상대팀에 위장 티어 있다고. 아, 아이고, 그래요? 아, 근데 그건, 아, 그것도 이제 항상 하는 말 있지, 나는. 지인님, 내가 하는 말 전달해. 항상 하는 말 있잖아. 전달해. 이게 바로 안 나오나? 아, 하, 진짜 실망이다. 아, 진짜 실망이다. 아니, 내 방송 20개? VIP 없나? 내가 항상 하는 말. 내가 항상 하는 말 기억나는 사람 없나? 아, 진짜 없나? 내가 항상 하는 말. 아, 까비 말고. 아니, 지금 방금 저거 뭐 위장 티어 나오고 그 말 하고 이제 딱 내가 항상 하는 말. 아니, 아, 답답하네 진짜. 아니, 내가 하는 말 있잖아 내가. 아, 그거 말고 방송 말고 이 사람들아. 게임 플레이 쪽으로다가. 아, 갑갑하네 진짜. 아, 뭐 힐조야 씨. 아, 아니 게임 쪽으로다가 씨. 게임 쪽으로다가 지금 방금 저거 뭐야, 세바주님 지금 게임 못했대잖아. 빨리. 아니 빨리 이거 말 안 나와? 아, 진짜 실망인데? 아, 진짜 실망인데? 나 진짜 이거 한 10번 했는데? 한 20번 했는데? 아, 이걸 못 맞춘다고? 내가 항상 하는 바 있는데? 와, 진짜 실망이다 진짜. 와, 진짜 실망이다. 아, 진짜 몰라? 아, 모르는 척 하는 거야 모르는 거야 딱 말해. 와, 내가, 아, 이거 내가 이 말하면 딱 알 거야 근데? 아, 내가 항상 하는 말 있잖아. 몰라? 와, 그냥 이 사람들 그냥 방송 허투루 봤네 그냥. 이 사람들 그냥 방송 <laughs> 엽떡 먹고 싶다 씨. 씨.
아, 진짜 나. 아, 항상 하는 말 있잖아. 그 게임 플레이 쪽으로다가. 아, 답답해 죽겠네, 진짜. 안 돼? 없어? 아, 진짜 몰라? 아이씨, 엽떡 먹고 싶다, 씨. 아, 진짜 없어? 아, 진짜 몰라서 이거 말 안 하는 거야? 아, 진짜 내 방송 이렇게. 와, 나 진짜 너무 실망이다, 진짜. 아, 진짜 없어? 아, 진짜 이거 맞춘 사람 없어요? 내가 항상 하는 말? 아니, 게임적으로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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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발 나가, 씨. 뭐 야발이 내가 제일 많이 해. 아니, 좀 하는 말 있잖아, 내가 좀. 아, 없어? 못 맞춰? 아니, 뭐 갑자기 퀴즈 푸는 것도 아니고, 씨. 아니, 씨, 왜 했어? 왜 이래? 그런 말 내가 언제 했어? 아, 진짜 없어? 아니, 진짜 없냐고, 진짜. 와, 뭐 정해빈 유튜브 보고도 한마디 한 적도 없는데 뭔 개소리야. 아, 그러면 아니, 내가 게임적으로다가 지금 게임적으로 지금 세바주님이 지금 세바주님 몰입해봐. 세바주님 몰입해봐. 지금 내가 딱 세바주님한테 하는 말 딱 있잖아. 아니, 그니까 그럴 때 하는 말 있잖아, 내가. 아, 진짜 몰라? 와. 아, 다 나가 그냥. 아, 진짜. 아, 진짜 항상 하는 말 있는데. 와. 아, 뭐 사쿠란보야, 씨. 뭐 사쿠란보야, 씨. 아, 진짜 몰라? 아, 웃기지 말고. 와. 아니, 디스 씨도 몰라? 어, 디스 당신도 몰라? 아니, 그렇게 방송 오래 봤. 와. 아, 진짜 몰라? <laughs> 아이씨, 아, 진짜 기억 안 나? 와, 이거 진짜 중요한 말인데. 아, 이거 진짜 나 진짜 그때 좋은 말에 그때. 와, 됐다. 말 안 할래 그냥. 아, 말 안 할래. 아, 이거 진짜 기억 안 나나 보네. 됐다. 뭐 어차피. 아, 됐다. 아, 됐어. 나만 너무 진. 아, 됐다. <laughs> 아니, 그런 거 말고. <laughs> 아, 이거 말고. 아니, 그런 거 말고. 아, 진짜 몰라. 장난치지 말고. 이거 몰래카메라야? 아, 나 진짜 많이 했는데 이 말. 아, 진짜 이 말 많이 했는데. 와, 진짜 몰라.
와, 진짜 실망이다. 근데 아니 20개월 20개월 딱지 때 그냥. 아, 어떻게 이걸. 아, 진짜 몰라? 아, 32명이나 있는데, 이거 30명이나 있는데 진짜 몰라? 내가 항상 많이 하는 말 있는데. 와, 아니 진짜 몰라. 아니 진짜 농담 아니고 진짜 몰라? 나 진짜 말말이 했는데? 아, 나 와, 진짜 환장하겠네 진짜. 아니 진짜. 아, 진짜 없어? 아, 맞추면 매니저 줄게요. 맞추면 한 달 동안 매니저. 아, 진짜 없어요? 아, 진짜 없어? <laughs> 아니, 아, 진짜 없어? 아, 10초 줄게 진짜. 10초. 아니 진짜 시간 진짜 많이 줬다. 10초. 아니 그런 거 말고, 그런 다 감탄사 말고. 성부야 성자야 성령. 와, 세바주님 아까 그 대사 쳐봐. 세바주님 아까 그 대사 쳐봐. 아까 뭐 때 그 대사 쳐봐. 아까 그대로 해봐. 아까 처음에 딱 오자마자 딱 했던 말 해봐 빨리. 상대 위장 티어가 있어서 기죽어서 아무것도 못했다고요? 아, 내가 그래서 항상 하는 말 있잖아. 어? 내가 항상 하는 말 있잖아. 항상 하는 말 있잖아. 내가 항상 하는 말 있잖아. 나 빼고, 나 빼고, 나 빼고 여기까지 말했다. 나 빼고. 아니, 나 빼고, 나 빼고, 나 빼고, 나 빼고 없어? 다 나가 아니고. 나 빼고. 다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행복여신님 비슷해. 나 빼고 비슷해. 나 빼고. 아이씨, 나 빼고 파티는 씨. 아니 나 빼고. 아, 나 빼고, 나 빼고, 나 빼고 비슷해. 다들. 아니 나 빼고 항상 하는 말 있잖아. 아니 좀 나 빼고. 아, 뭐 나 빼고 잘생겼다. 이씨. 아씨. 아, 이 판도 먹고 씨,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 나 빼고.
아, 나 빼고 다 커플, 씨. 아, 이 정도 힌트 좀 더 모른다고? 아니, 나 그렇게 말 많이 했는데? 나 진짜, 나 누가 상담할 때마다 말해줬는데? 와, 나 빼고 진짜. 아니, 나, 아, 진짜 모른다고? 아, 진짜 모른 척 하는 거야, 모르는 거야? 진짜 그것만 말해줘. 아니, 나 진짜 내가 더 궁금해. 아, 진짜 모른 척 하는 거야? 아, 아, 진짜? 아, 레아 몰라? <laughs> 아, 뭐, 나 빼고 다 오브자, 씨. 아, 진짜 몰라? 아, 진짜 몰라? 와, 아, 개웃기네, 저거. 아, 저거 나 웃기려고 하는 거야, 이거? 와, 아, 진짜 맞춘 사람 없어? 아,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맞춘 사람 없다고? 내가 진짜 그렇게 말을 많이 했는데? 와, 와, 아, 이 사람들 뭐 다 유령, 뭐 어떻게 뭐 내 방송 그냥 뭐 겉만 봤나? 그냥? 아니, 이 사람들 그냥 내 화면 그냥 겉만 봐? 겉만 봤나? 아, 나 빼고 게임, 씨. 나 빼고 호스팅, 씨. 아, 이 사람들. 아, 나 진짜 이거 진짜 많이 말했는데. 아, 나 진짜 누가 막 물어봤을 때 이거? 조언해달라고 했을 때. 누가 막, 어? 이것 좀 알려달라 했을 때, 나 이거 막, 어? 어? 자신감 없을 때. 진짜 막 많이 했는데? 아, 진짜. 아, 진짜 없어? 오, 이건가? 말해봐. 말해보세요. 나 빼고 다 경치나 먹어. 나 빼고 다 경치 먹어. 나 빼고 다 정치. 아, 나, 아, 진짜 뭐냐고? 나 빼고 다 뭐, 아, 아니, 진짜 방송, 아니, 나 진짜 거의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얘기하는데, 이거? 와, 이거 진짜. 아, 누가 물어볼 때마다 대답하는데? 아, 나 빼고 다 못생겨서. 아, 뭔 소리세요? 아, 진짜. 아, 진짜 모르는 거야? 아, 진짜 장난치지 말고. 응?
<laughs> 아 진짜. 아니 아 진짜 몰라? 아니 아 진짜, 아 진짜 모르는 거야? 아 진짜, 아 내가 더 섭섭한데? 아 나 진짜 내가 더 섭섭해. 아 나 진짜 나빠. 아 나 진짜, 아 내가 더 섭섭한데. 이거 딱 들으면 딱, 그 말 했었지. 이럴걸? 다들? 아 그거 이럴걸? 다들? <laughs> 뭐야. 뭐야. <laughs> 아니 진짜 몰라? 아니 진짜, 아니 진짜 이거, 아니 근데 진짜 이거 거짓말 안 하고 님들 이거 들으면은, 아니 님들 이거 들으면은 아 하고 바로 아 그때 그랬지 하고 그랬을걸요? 아 이거 진짠데. 아 이거 지금 진짜 모르는 거야 근데 진짜? 아 난 지금, 야 진짜 모르는 거야? 아 나 진짜 거짓말한 거 방송에서 한 10번 넘게 말한 거 같은데? 아니 진짜 많이 말했는데? 어? 아 진짜 이거 가짜 시청자야 다들? 이거 님들 가짜로 보죠 이거 진짜. 어디 뭐 이거 한 사람이 말하고 이거, 아 이거 진짜, 아 이거 진짜 가짜야? 이거 시청자 이거 다 가짜야? 아니 10번은 더 넘어. 근데 진짜 뭐 물어볼 때마다 말해. 난 말했는데 아니 저 막, 아니 뭐라 해야 될까 그냥, 아니 말했는데 다, 아 아니 진짜 가짜야? 아 진짜 나 포인트 1만 포인트 이상 있는 사람, 아니 진짜 나 내 방송 보면서 이 말을 못 들어봤다고? 아니 진짜 이거 와. <laughs> 아니 진짜 <laughs> 나 빼고 폭리 잡혔는데 그딴 말 하지 말고. 아니 아까 세바주님이 딱, 아, 몰입해봐, 딱 몰입해봐, 몰입해봐, 딱 몰입해봐, 몰입해봐. 아, 딱 몰입해봐. 세바주님 아까 그 채팅 치면서 딱, 어? 아, 상대 위장 튀어 있어서 기죽어서 게임 못했어요. 거기서 딱 나오는 해빈의 말은? <laughs> 거기서 딱 나온 해빈의 말은? <laughs> 아, 나 빼고 다 브론즈다, 씨. 아니, 이거 왜 못 맞추냐고.
나 빼고 다 부캐다. 나 빼고 다 믿지마? 와, 아 진짜. 아 진짜 몰라? 아니 나 2만 포인트, 1만 포인트 이상 나 이 말 무조건 들어봤을 텐데? 아 진짜 몰라서 진짜? 아 진짜 몰라? 와, 아 진짜 모르는 거야? 아 나 진짜 말 많이 했는데. 아 몰입을 해봐. 몰입을 내가, 아 님들이 이제 몰입해봐. 그럼 님들이 이게 몰입해봐. 님들이 세바주님이야. 딱 이제 대회 가서 기죽었어. 그리고 이제 정해빈 방송 와가지고 <laughs> 정해빈 방송 와가지고 막 한풀이 했어. 그때 내가 이제 딱 하는 말. 아, 어 그래! 그래 그거야. G97 정답. 나 빼고 다 족밥이라 생각해. 와, 그래. 나 빼고 다 잡밥이라 생각하면서 플레이하라. 이 말 내가 수십 번 했는데? 와, 와, 한 번도 못 들어봤다고? 와, 돌아버리겠네. 한 번도 못 들어봤다? 그건 내 방송 진짜 안 봤다. 콩드로이드님, 당신은 내 방송 안 봤다. 내가 뭐 피드백 할 때, 리플레이 볼 때 항상 자신감 있게 하고, 항상, 리플레이 막 들어오면 항상 자신감 있게 하고, 나 빼고 다 족밥이라고 생각하면서 게임하라고 했잖아, 내가. 와, <laughs> 내가 설밥이래. 아니, 그만, 내가 이 말을 얼마나 많이 했는데. 상대가 위장 티어든 가짜 티어든 진짜 티어든 그냥 다 족밥이라 생각하고 게임을 해야 된다니까. 자신감 갖고. 와, 내가 이 말을 수십 번 했는데 진짜. 와, 진짜 방송 허투루 봤다 진짜 다들. 와, 다 머리 박아 그냥. 내 밑에 다 머리 박아. 못 맞춰서 다 머리 박아. 아, 다 나가 그냥. 다 나가. 아, 그냥 다 나가 그냥. 잠 다 깼다 그냥 다 나가. 와, 진짜 실망이다. 진짜 실망이다. 아, 지금 몇 분째 줬어? 내가 10분 넘어서. 와, 10분 동안 내가 지금 그렇게 떠들었는데, 그렇게 내가 지금 이게 짭밥이라고 말하는 걸 그렇게 기억을 못하나. 와, 해빈님 못 가셨어요. <laughs> 해빈님이 못 가셨어요. 해빈님이 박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다면 선생님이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가르치고 학생이 못 따라온다고 그 머리 박아야 됩니까? 와, 나 진짜 실망이다 근데.
아, 나 진짜 실망이다. 어? 다 실망이야. 어? 여신님, 행복님 실망. 자가라님 실망. 어? 지인님 맞췄지만은 너무 늦었어. 바로 나왔어야지. 와, 실망이야 그냥. 다 세바주. 와, 너무 실망이다 근데 진짜. 아, 너무 실망이야. 근데 진짜. 뭘 상을 줘, 뭘 상을 줘 이거. 아, 지금 몇 분 동안 이거. 아이씨. 아, 그렇게 막 리플레이 피드백하면 뭐야, 기억에 남는 게 없는데. 아니, 리플레이 이제 분석 안 받아. 아, 근데 언어 수화하신 건 맞는데, 근데 저는 이제 나 빼고 다 잡밥이라고 이렇게 말했는데 나는. 아, 언어 순화하신 건 맞는데. 와, 나 이 말 진짜 많이 했는데. 아, 나 진짜 이 말 진짜 많이 했는데 난 진짜. 아니, 아, 그냥 나 진짜 이 말 많이 했는데. 아니, 솔직히 이 말 많이 했잖아. 솔직히 자기가 처음 들었다. 아, 진짜 거짓말 하지 말고. 자기가 처음 들었다 이 말. 솔직히 없잖아. 나 이 말 진짜 많이 하는데. 누가 리플레이 신청하고 리플레이 분석하고 자신감이 없어요, 저 못해요, 이렇게 말해보면 어? 솔직히 손이라고? 아니 근데 완전 근데 세바주님이 얼마 안 됐나 보다 내 방송 보는지. 와, 나 이걸 진짜 많이 난 와. 아, 뭐 레알 손이야. 내려. 레알 손 내려. 씨. 와, 진짜 아쉽다 아쉬워 진짜. 아이 뭐 씨, 그렇게 떠들면 뭐하나, 그렇게 알려주면 뭐하나, 그렇게 리플레이 분석해주면 뭐하나, 남는 게 없는데. 아휴, 그 뭐 이래 그 미래? 그 피드백 해주면 뭐해 그때. 이래 그렇게 피드백 세게 해주면 뭐해. 어? 오늘 대회 기죽어서 하나도 못하고. 아휴, 항상 말했잖아, 자신감 있게 하라고. 아휴. 아, 그래 이겼어요? 그럼 다행이고. 그럼 다행이고. 그럼 다행이고. 아, 좀 아쉽다. 근데 이게 말이 바로 나왔어야 되는데. 아, 무슨 내가 뭐 퀴즈쇼 하고 앉았네 진짜. 뭐 토크쇼 퀴즈쇼 하고 앉았네 씨. 아, 뭐 퀴즈쇼 토크쇼 하고 앉았네 진짜. 어우 씨. 어우. 다음에 보죠 다음에. 아, 아니 아니 아니, 못해 못해 못해. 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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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아, 다음에.